반갑습니다. 경성다육입니다. 네, 오늘 오후 영상으로는 <laughs> 아베마리아 아이들 준비를 했는데요. 어, 총 다섯 아이가 네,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다양한 사이즈, 그리고 조금은 네, 같은 아베마리아 아이지만 다양한 색 발현을 내고 있는 아이들 네, 준비를 했는데요. 어, 다섯 아이들 중에 네, 첫 번째 아이부터 소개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베마리아 네, 아이 소개시켜드립니다. 아, 다섯 아이들 중에서는 <laughs> 가장 아, 사이즈가 조금 작지만 네, 이렇게 반듯한 얼굴로 성장하고 있는 아베마리아 아이고요. 아, 요 아이는 네, 손톱과 라인 따라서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이런 특징적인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전체적인 수형은 반듯하고요. 아래쪽에 보면 여기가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층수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아이 아베마리아 네, 영상으로 보여드렸고요. 네, 요 아이도 뿔이 네, 짱짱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사이즈는 약 칠 점 오 센티미터 이상 나오고 있는 첫 번째 아베마리아, 가격 이십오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두 번째 아베마리아 네, 소개시켜드립니다. 아, 요 아이는 첫 번째 아이와는 또 틀리게 이렇게 또 깨끗한 색감, 아, 맑아 보이는 색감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잘 도-, 표현되고 있는 아이고요. 어, 통통한 입장 가지면서 환엽의 엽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위쪽 얼굴 이렇게 반듯하게 나오고 있고요. 옆쪽 모습도 이렇게 깔끔하게 수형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층수가 좋아서 네, 커팅 가능한 층수도 보여주고 있는 네, 두 번째 아이 아베마리아 아이고요. 아, 요 아이는 전체적인 밸런스가 상당히 잘 잡혀져 있으면서 얼굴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나오는 밝은 톤의 색감이 네, 특징적으로 보이는 아이입니다. 네, 요 아이 뿔이 잘 나오고 있고요. 네, 위쪽에서 보면 요 아이 사이즈 약 육 점 오 센티미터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아베마리아 가격 삼십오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세 번째 아베마리아 네, 소개시켜드립니다. 어, 요 아이는 사이즈가 이렇게 또 큼지막하게 나오고 있고요. 얼굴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이렇게 맑은 톤의 색감이 나오고 있는 아이입니다. 전체적인 얼굴 반듯하면서 얼굴에서 지금 뒤쪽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자구 하나가 <laughs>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어, 전체적인 모습에서는 이렇게 깨끗하게 잎성 나타나고 있는 아이입니다. 네, 아래쪽에도 역시 이 아이도 사이즈도 크면서 층수가 높아서 이렇게 또 커팅 가능한 사이즈 나오고 있고요. 전체적인 얼굴에 어, 대한 사이즈와 얼굴 안쪽에 보이는 이런 색감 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아이는 지금 네, 네, 사이즈 약 십일 센티미터 이상 나오고 있는 네, 세 번째 아베마리아 가격 사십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네 번째 아베마리아 아이입니다. 네, 오늘 연달아서 네, <laughs> 아베마리아 소개를 시켜드리는데요. 어, 그래도 이런 잎성과 아베마리아만의 이런 깨끗한 색감이 상당히 또 멋스럽게 보이는 아이들이고요. 어, 요 아이도 이렇게 큼지막한 사이즈 보여주면서 얼굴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이런 색감이 깨끗하게 나오고 있는 아이입니다. 어, 전체적인 느낌 색감이 이렇게 깨끗하게 나오고 있고요. 음, 아래쪽에 이렇게 커팅 가능한 층수 보여주고 있으면서 요 아래쪽에 요 아이는 이렇게 자구 하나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전체적인 이런 잎장에도 상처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아베마리아 아이고요. 옆쪽에서 다시 봐도 이렇게 반듯하게 수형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위쪽 얼굴도 이렇게 또 안쪽부터 색감이 예쁘게 나오면서 전체적인 밸런스가 상당히 잘 잡혀져 있는 네, 아베마리아 아이고요. 네, 이 아이도 지금 위쪽에서 보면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네 번째 아베마리아 가격 사십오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다섯 번째 아베마리아 네, 보여드립니다. 네, 큼지막한 잎장에서 느껴지는 잎성이 상당히 또 멋스럽게 보여주는 아이고요. 위쪽에서 보이는 모습도 상당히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잎장으로 보면 음, 지금까지 소개시켜드렸던 아이들하고는 좀 틀리게 이렇게 잎장의 색감 자체가 상당히 퍼져 있는 듯한 깨끗한 색감이 보여주고 있고요. 위쪽 얼굴이나 옆쪽 모습이 상당히 또 멋스럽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 보면 여기가 일 층, 이 층, 이 잎장이 삼 층 이렇게 층수 나타나고 있고요. 음, 전체적인 이런 잎성에 깨끗하게 상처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아베마리아 아이입니다. 네, 이렇게 마지막 아이는 가장 큰 사이즈, 네, 이렇게 잎성이 멋스럽게 성장하는 네, 마지막 아이 아베마리아 소개시켜드렸고요. 이 아이 뿌리 네, 굉장히 튼튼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사이즈도 상당히 큰 사이즈인데 지금 십사 센티미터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아이로는 <laughs> 아베마리아 네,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가격 사십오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오늘 오후 영상으로는 네, 아베마리아 아이들 영상으로 보여드렸고요. 어, 사이즈 그리고 색감 <laughs> 같은 아베마리아 아이들, 아이지만 아, 그런 또 차이점 한번 또 비교해 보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문의사항이나 네, 지금 또 저, 마음에 들어하는 <laughs> 아베마리아 있으면 어, 위쪽 예, 영상 상단에 있는 네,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네, 고생하셨고요. 마지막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어, 저는 내일 아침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